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딸랑. 여기는 부천. <laughs> 내일은 이제 제가 저녁차로 부산으로 갑니다.
아,
네, 그렇죠. 재밌죠?
네, 오랜만에 가시나 봐요, 선생님.
이번엔 조금 더 있었고요.
네,
우리 꽃돌이는 또 지키고 있고, 어, 또 사무장도 또 부산에 있고 그래요.
음,
예, 그래서 거기 있는 손님들은 지금 모레부터 보기로 다 이렇게 모아놨어요.
네, 아,
네. 예. 자, 감독님, 오늘은 우리가 저번에 또 그 달에, 태어난 달에 성향을 이렇게 한번 풀어봤잖아요. 그죠?
네,
어, 그러면 우리가 칠월 달에 태어난 성향을 제가 해야 돼요.
음, 네, 선생님.
그죠? 예, 그래서 칠월 달에 어, 태어난 성향이 어쩌냐고 그랬더니 갑자기 고집이 세다.
음,
만만치 않은 성품이다. 어? 뭔가 내가 다 이렇게 갇혔어도 어? 끄떡없다. 그리고 한편을 보면 존경, 존경스러운 면이 많다. 아, 그렇게 나와요.
네,
그리고 잘하면 되게 득이 많은 달. 칠월 달에는 우리가 보면은 평생을 살아도 득이 없는 그 띠들이 있고 달이 있거든요.
네,
칠월생들은 좀 득이 있고 덕이 있는 달이다.
음,
그죠? 만약에 어, 내가 애기 모양 이렇게 어, 살살살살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면 과감하게 움직여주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잘하면 고 하는 식으로 그냥 고고 하는 그런, 그런 스케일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어? 잠자는 사자 코털 걷는다 그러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잠자는 강아지 이불 덮어준다 이거야.
네, 음,
강아지는 이불 덮으면 뭐 감이 있나요? 다 털 있는데. 근데 이불을 덮어줄 정도로 아, 내가 다 갇혔는데도 다 덮어줘. 그러니까는 어찌 보면 칠월생들이 운이 되게 좋고요. 또 이렇게 보면은 뭔가 어, 내가 뭐를 장만을 하면 쓸만하게 장만하지 조잡스럽게 장만하진 않아요. 그리고 친구들 여파가 되게 강합니다. 우리가 절대 고집스럽고 남의 말 안 듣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얘네들은 고집이 있으면서 의리로 친구들의 여파가 좀 강해. 어, 씩씩하다가도 이렇게 친구들이 이렇게 조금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좀 하면 하면 앵코 앵코 앵코가 날 정도로 이게 어떤 성향이 있는 거죠. 그죠? 근데 항상 비추고 있어도 내가 덜 가지고 있는 것 마냥 보인다 그래요. 예? 그리고 이렇게 내가 다려놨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다려놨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의심점을 전혀 하지 않고 훌떡 마시는, 우리가 여기 뭐가 들어갔을까? 뭐가 될까? 이 생각하죠.
네.
저는 반드시 합니다. 주면 무조건 안 먹고 뭐야? 무슨 내용이야? 뭐 이런 거 어, 이렇게 보고 딱 봤을 때 나랑은 아닐 것 같다면은 저는 마신 척만 하지 안 마셔요.
음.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평상시에 저 같은 경우는 건강 염려증이 있는 거죠. 왜냐면 한번 아파봤으니까.
네.
근데 얘네들은 딱 다려주면 그냥 쫙 마시면 그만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뒤통수를 한 방 맞을 수도 있는 그런 성향인 거예요. 그죠?
음.
그러니까 애꿎은 나를 왜 그렇게 잡나 이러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애꿎은 나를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지가 잡도록 이렇게 줘. 어? 그러니까 쉽잖아, 잡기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성향이 편파적인 것보다는 조금 어, 좋은 성격인 거죠. 긍정적인 마인드. 그죠? 어, 그래서 어, 이런 성향이 있고, 타고나기를 그래도 어렵사리 좋은 성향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살면서 다 힘든 고비는 없다. 이런 성향이 있어요. 그리고 팔월생을 보면은 뭐가 풀풀 날라. 팔월생. 어? 팔월생들을 보면 뭐가 풀풀 날라. 풀풀 날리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왜 풀풀 날리냐? 내가 가진 게 없으니까 맨날 그냥 뒤에서 치닥거리 하고, 그러니까 사주팔자가 내가 금전을 많이 팔월생들을 갖지 못한다 이거예요. 그리고 더러운 목도 내가 다 해결해야 되고, 깨끗한 목은 남이 해결하는 그런 사주야. 그래서 천지에서 바람이 확 이렇게 불면 나는 비켜라라 하면서 이게 숨어야 되는데, 그거는커녕 그 천지갈래에서 비바람 맞은 거를 내가 이렇게 해치면서 내가 그 남들을 해쳐줘. 여기로 모여라. 내 가슴팍에 추운데 내가 이렇게 막아준다. 그러니까 내가 항상 이렇게 도움을 남들한테 줄 수밖에 없어. 그렇죠? 근데 우리 그 제자가 저한테 한 말을 저한테 항상 하는 말이 그래요. 선생님, 아니 신어머니, 제가 신어머니 앞에 나타난 건 그동안 많은 사람들 위해서 너무 희생 봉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신어머니한테 자기가 이제 주라고 자기를 준 것 같다 그래요. 어? 제 신딸이 그 경제적인 게 이런 보통 사람들보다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래 그렇게 말이라도 참 고맙다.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저한테 다 이렇게 주고 그러거든요. 근데 어, 이 팔월생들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아유 부자로 살기에는 너무 먹먹하다, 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길거리에 놓여 있는 것을 내가 조금 파워맨처럼 챙길랬더니 그마저 누가 훔쳐가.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어떤 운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향에 대해서. 그래서 나는 내 천신이 없다 이거예요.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숫자가 없어. 그래도 나는 맨날 마구간에서 일을 열심히 하나. 그래서 방아찌면서 생기는 것도 꽤 많다. 이게 뭘까? 그리고 누가 따로 이렇게 어, 너 진짜 고생하는 것 같아 하면서 우리가 우리가 옆에서 보면 누가 되게 고생한 것 같으면 갈 때 살짝 봉투를 주고 가잖아요. 어, 그죠? 어, 저도 그래요. 제가 많이 부족한 것 같다. 제가 요즘에 어려운 것 같다. 그러면 살짝 제가 더 몰래 줍니다. 왜? 시기질투하니까. 근데 그런 덕으로 그냥 먹고 살아야지, 어, 지가 가지고 있는 건 없어. 그러니까 지, 어, 사주가 이게 목으로 어떤 걸 갖고 태어나기보다는 남의 거 주어진 걸 내가 많이 받아보면서 또 희생하면서 고생하면서 받아야 되는 거야. 그리고 팔월생들은 또 희한하게 비염 환자들이 많습니다. 비염 환자. 그래서 항상 이렇게, 어, 이것저것이 조금 힘들죠. 콧바람이라도 쐬고 싶은데 그런 기회도 없어. 왜? 비염이 심해서 나가기만 해도 막 고생을 해. 콧물이 질질 나고. 그래서 아이고야 나는 놀러가는 팔자도 아닌가 보다. 내가 외국에 한번 놀러가고 싶은데 여직 한 번도 못 갔단 말이야. 그 이유가 뭘까? 비행기가 앵앵앵앵 이상한 소리를 내면 그마저도 나한테는 놀라움으로 보이는 거야. 어디를 다녀봤어야지. 두려움? 떨림? 그래서 아예 나는 이렇게 지니고 있는 거하고는 거리가 많이 멀어. 그죠? 근데 자, 구월생들을 봅시다. 구월생은 앞마당에 뭐가 펄펄 날아가더니 널려있어. 그게 뭘까? 고추 같은 게 쫙 널려있어. 팔면 다 돈이잖아요. 그죠? 다 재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구월생들은 팔도강산 놀러 다니면서 누릴 거 다 누리면서 애써서 이렇게 일하는 농부들을 보면은 그냥 쭈쭈쭈쭈 하는 거야. 어쩌다 저렇게 일하고만 사는 팔자가 됐을까 하고. 그러니까 내 팔자는 굉장히 좋은 팔자다 보니 남의 팔자가 너무 안 좋아 보이면서 그것까지 참견하는 거지. 그래서 아유 이 더러움은 나에게 오지 마면서 자꾸 나는 참기름 같은 이런 것만 나에게 묻어야 되는 그런 독불 같은 게 또 있어요. 독불 같은 게. 그래서 참다 못해 내가 어지러워서 나 이거 안 할래 하면 저기서 빨리 바짝 치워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막 이렇게 어떤 제어도 하지 않았는데 내가 대접을 받는 그런 사주팔자. 되게 좋네요. 어? 어깨에 뭔가 살짝 올려놔도 흔적도 안 해. 아니 무거운 건 원래 내 거 아닌데 뭐가 내가 걱정해? 잠시 잠깐 얹어놨나 보지. 순간 어깨에 올려놓은 걸 다 가져가 버려. 그러면 나는 정말 편하디 편한 그런 상황이 옵니다. 그리고 시월 달을 보면은, 자, 시월 달을 보면은 우리가 어, 특별하게 이렇게 어, 신경 써야 되는 그런 가뭄이 없습니다. 왜? 항상 놀래 자빠져. 내 것은 항상 모자란 줄 알았더니 충만하게 있거든. 놀래갖고 항상 놀래 충만하게 있어서 그래서 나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할 필요 없이 그냥 가득 차 있어. 그리고 부모님 덕으로다가 내가 어, 유산이나 이런 그 덕으로다가 나는 모든 게 충만하다고. 그래서 단체 모임을 가도 애들이 나한테 소곤거려. 쟤는 되게 부자인가 봐. 어? 뜨까뜨까 뜨까 때까지 너무 좋다 이거야. 그래서 한 고비 넘어설라나 고비하면 어느새 누가 문 앞에 딱 갖다 놨는데 그런 고비할 생각이 어디 있어. 고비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야. 그리고 나는 창피할 일이 있으면 사실은 뒤를 숨기 전에 조종사처럼 누가 벌써 딱 가려줘. 어? 나랑 똑같네요. 어? 그러니 한 세상 살만하다는 소리가 나죠. 그죠? 그래서 나는 그래도 여기저기 그래도 어, 나눠 먹으려고 하는 그런 기질이 있다 보니 더 나한테 넘치넘치 넘치게 온다. 어? 되돌아와서. 자, 제가 봤을 때는 추모공 같은 데 가면은, 예를 들어서 가잖아요, 우리가. 어, 자꾸만 자기가 느끼기에, 어? 너는 나중에 와야 된다. 살 만큼 다 살아야 된다. 너는 엄청난 장수다. 예? 이런 게 귀가 막 들려. 사실 장수거든. 응? 장수. 그래서 어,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어, 장수하는 그런 비결은 일단은 건강을 해야겠죠. 먹는 것 또한 내가 가려 먹으면서 토실토실하게 강하게 먹어요. 그래서 나에게는 항상 건강에 적신은 없어요. 어? 근데 항상 보면은 빨리 내가 뭔가를 이렇게 어, 개어서 이렇게 먹으려 하면은 그럴 필요 없어요. 왜냐면 이미 고기 한 점이 내 몸속에 들어와 있어요. 근데 참 희한하다 이거는. 응? 그 성향이 희한해. 왜냐면 돈 있는 거 없는 거 뭐 이런 거에 대한 성향도 해주고 또, 또 아니면 옷, 옷 색깔 뭐 아니면 막 이렇게 해줄 수도 있는데 이상하게 여기는 온리 한 방향, 얘는 돈은 없다, 얘는 돈이 너무 많다, 뭐 이런 식으로만 나눠주기 신기하네요. 그렇죠? 근데 기름칠도 먼저 한 놈이 이긴다고. 나는 기름칠 하기 전에 <laughs> 그 기름을 보면서 부어버려.
그러니까 나의 운기를 누가 따라올 수가 있느냐 이거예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전밭을, 어? 그러니까 밭하고 논을 갈고 이렇게 하기 전에, 아니 소 한 마리가 들어와가지고 싹 다 갈아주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구경만 하면 돼. 근데 거기다가 송아지가 춤을 춰줘. 리듬까지 넣어주면서. 그럼 나는 뭐야? 덩실덩실 덩실 내 거가 왔구나 하면서 또 이고 지고 챙기면 되는 거야. 어? 자, 성향이 시월생의 성향이 그렇습니다. 굉장히 어, 진짜 가만히 있어도 기름을 이렇게 바르기만 해도 부어버리는 그런 성향입니다. 뭐 굉장히 좋은 성향입니다. 감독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